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 클래스 대표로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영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네, 오늘도 나는 화려한 물음표보다 정직한 느낌표를 만드는 사람이 더 좋다 라고 하는 박덕은 저서에서 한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려면 마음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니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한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온유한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옳은 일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만족할 것이다. 자비를 베푸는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자는 행복하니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coughs> 야, 이는 신약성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행복론입니다. 이를 요약해보면 행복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가난하고 깨끗해야 한다. 온유하며 옳은 일에 열심히 한다. 자비를 베풀고 평화를 위해서 일해야 한다. 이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행복의 문은 욕심이 없고 깨끗하고 온유한 마음에 의해서 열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옳은 일과 평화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바치는 삶, 그리고 자비를 베풀며 사는 삶, 이게 하나님의 평점을 높이 받을 수 있는 삶이면서 행복하게 사는 비법이라는 것이죠. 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딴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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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청 부리다, 딴청 피우다, 딴판이다, 딴판, 딴판을 인쇄하다, 인쇄, 딴판을 인쇄하다, 딴판을 인쇄하다. 그 다음에 딴판, 아, 형과, 형과는 딴판이다, 딴판이다. 아, 딸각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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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덤불, 딸기 덤불, 나무 덤불, 나무 덤불, 딸기 맛, 딸기 맛, 딸기 맛, 딸기, 딸기 밭, 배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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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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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맛, 고기맛, 고기맛. 딴청 부리다, 딴청 피우다. 아, 딴판, 딴판을 인생하다. 딴판, 더 현관은 딴판이다. 딸각발이, 딸기 덤불, 딸기 덤불, 딸기 덤불, 딸기 덤불, 딸 나무 덤불, 딸기맛, 딸기밭, 배맛, 사과맛, 고기맛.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다음 코너는 글 교정 코너입니다. 노을연가요. 노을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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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연가. 자꾸만 눈에 거슬린다. 아플 것 같지 않은 젊은 날. 마음은 그대로인데 지금은 마음은 그대로. 자꾸만 눈에 거슬 아플 것 같지 않던 않던 젊은 날. 지금은 마음은 그대로인데 지금은 마음은 지금은 마음 마음은 그대로인데 늘 그늘진 뒷모습. 물건을 어디에 둔지 어디에 둔지 모르고 헤매는 시간이 자꾸 자꾸 늘어나고 쌩쌩 내달리는 세월 앞에 음 곧잘 식물에게 진다. 곧잘 식물에게 진다. 약봉지 약봉지는 늘어만 가고 어, 건강 건강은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더니 응급실에서 어, 방울방울 방울방울 수액과 아, 수액과 어, 더니 응급실에선 응급실에선 방울방울 수액과 수다 아, 수다가 아, 걸터앉는다.
한떨기 한떨기 노을 어, 얘기마다 노을 얘기마다 이슬 맺어진 자리, 이슬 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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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어진 자리. 이젠 이젠 쉼표가 필요한 듯. 이런 이젠 쉼표가 필요한 듯. 이젠 쉼표가 필요한 듯. 심장 뛰는 이 순간 그저 감사할 뿐, 그저 감사할 뿐, 그저 감사할 뿐. 이렇게. 음. 노을 연가 자꾸만 눈에 거슬린다. 아플 것 같지 않던 젊은 날. 지금은 마음, 지금, 지금, 지금은 마음, 마음은 그대로인데 늘 그늘진 뒷모습. 물건을 어디에 둔지 모르고 헤매는 시간이 자꾸 늘어나고 쌩쌩 내달리는 세월 앞에 곧잘 시무룩해진다. 약봉지는 늘어만 가고 건강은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더니 응급실에선 방울방울 수액과 수다가 걸터 앉는다. 수액과 수다가 한떨기 노을 얘기마다 해안 맺어진 자리. 이젠 쉼표가 필요한 듯. 심장 뛰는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이, 이 순간이 그저 감사할 뿐. 됐죠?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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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한 움큼 산들바람 깨어나. 산들바람 한 움큼 깨어나. 한 자락 깨어나. 산들바람 한 자락 깨어나. 깨어나. 항상 포근한 눈빛으로 반겨주며, 깨어나 포근한 눈빛으로 반겨주며 지친 어깨에 토닥여준 그 자리, 생각해준 자리. 굽이치는 삶 언저리에 변치 않은 사랑을 문신으로 새겨 늘 편히 쉴 수 있는 안식처. 무언의 몸부림으로 멍울진 외로움 몸부림칠 때 몸부림 있잖아. 멍울진 몸, 외로움 몸부림칠 때 따스한, 따스한, 따스한 온기로 다독이며, 따스함으로 다독이며, 따스함으로 다독이며, 시들지 않는 백년향기 가슴밭에 깊이 털살 박힌 채 시들지 않는 백년, 백년의 향기 가슴밭에 향기 가슴밭에 늘 따스하게 맞아주고, 늘 시들지 않는 백년의 향기 가슴밭에 늘 포근하게 포근하게 맞아주고 맞아주고 맞이해주고 맞이해주고 백년밭에 늘 포근하게 맞이해주고 겹겹 싸매둔 겹겹 겹겹 싸매둔 비밀 하나 긴 세월 소나무처럼 꿋꿋이 서서 비밀 안고 언제나 한결같이 지켜주며 지켜주며 육순아들 앉혀, 앉혀, 앉혀놓고 앉혀놓고 세 살짜리 어린애인 양 얼레주는 마음밭 휘감긴 엄마의 무릎 마음밭 휘감는 주며 얼레주며 얼레주며 마음밭 휘감는 마음밭 휘감는 엄마의 무릎, 이렇게 하면 되죠. 벤치. 산들바람 한 자락 껴안아 포근한 눈빛으로 반겨주며 지친 어깨 토닥여준, 토닥여주는 자리, 토닥여주는 자리. 굽이치는 삶 언저리에 변치 않는 사랑을 문신으로 새겨 늘 편히 쉴 수 있, 쉴 수 있는 새겨 눈을 새기며 뭉치로 어, 새기며 늘 쉴 수 있는 안식처, 늘 편히 쉴 수 있는 안식처. 멍울진 외로움 머무를 때 따스함으로 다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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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함으로 다독 다독 시들던 백년의 향기 가슴밭에 포근이가 앞에가 포근한 눈빛으로 하늘바람 다정한 다정한 눈빛으로 반겨주며 이렇게 포근하게 맞이해주고 겹겹 싸매둔 비밀한 비밀 겹겹 싸매둔 비밀 안고 사연 안고 쌓여둔 사연 안고 긴 세월 소나무처럼 굽고 있어서 언제나 한결같이 지켜주며 육순아들 앉혀놓고 세 살짜리 어린애인 양 얼레주며 마음밭 감는 엄마의 무릎, 엄마의 무릎. 잔내비, 잔내비라, 잔내비, 잔내비 칼 휘두른다, 휘, 휘두른다, 휘두른다. 꽃밭, 꽃밭이고 소년이고 양에 떼고 없다. 피 보면, 피 보면 미친, 미친다는 이리 넋에 취하여 어쩌나 어쩌나 둘러서서 침묵하며 지켜보는 대낮 여기 잔내비 때 칼 휘두른다. 심장을 마구 찔러 목숨 다치고 원장식 조상이 내린 거울 깨뜨리고 꽃밭 함부로 낭자하게 개발 짓밟어 짓밟아 남녘에서 들뜬 바람 독어린 발정 죽을 줄 제 모르고 칼 휘두른다. 잔내비 잔내비 칼 휘두른다. 꽃밭이고 소년이고 양으떼고 없다. 피 보면 미친다는 미친다는 이리 넋에 취하여 어쩌나 둘러서서 침묵하며 지켜보는 대낮 여기 잔내비 때 칼 휘두른다. 심장을 마구 찔러 목숨 다치고 원장식 조상이 내린 거울 깨뜨리고 꽃밭 함부로 낭자하게 개발 짓밟어 남녘에서 들뜬 바람 독어린 발정 죽을 줄 제 모르고 칼 휘두른다. 잔내비 잔내비라고? 잔내비 잔내비 원숭이인데 원숭이 원숭이의 방언인데 잔내비 이 시에서 시조화자는 잔내비, 원숭이의 행동을 지켜보며 한마디 하고 있다. 원숭이는 칼을 마구 휘두른다. 꽃밭 소년 양의 떼를 향해 칼을, 칼, 칼을, 칼 휘두른다. 마치 이리 넓게 취한 듯하다. 여럿이 둘러서서 침묵, 이를 침묵하며 이를 지켜본다. 대낮인데도 원숭이는 칼을 휘두른다. 원숭이는 칼을 휘두른다. 심장을 마구 찌르고 거울 깨뜨리고 꽃밭까지 짓밟는다. 쟤 죽을 줄 모르고 마구 어, 칼 마구 칼을 휘두른다. 저러다 죽겠지.
저러다 저러다 처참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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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지. 이 한심한 전경을 보고 할 말을 잃는 시적화자 묵묵 고통스러운 침묵으로 서 있다. 불의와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사를 질타하고 있는 듯하다. 아, 부디 순수와 부드러움과 감사와 사랑이 가득한 세상이 도래하길 빈다. 사랑과 평화, 평화가 가득한 세상이 도래하기를 기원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프랑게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의님들 반갑습니다. 세실리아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본매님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프랑게님 세실리아님 반가워요. 세실리아님 문의님들 반갑습니다. 프랑게님 본매님 반가워요. 세실리아님 프랑게님 반갑습니다. 본매님 아, 프랑게님 반갑습니다. 세실리아님 본매님 반가워요. 본매님 세실리아님 반갑습니다. 베레짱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베레짱님 문의님들 안녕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랑기님 베레짱님 반가워요. 네. 아, 공칠일칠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 세실리아님 베레짱님 반가워요. 베레짱님 아, 프랑기님 안녕하세요. 공칠일칠님 아, 문의님들 반갑습니다. 프랑기님 공칠일칠님 반가워요. 베레짱님 세실리아님 안녕하세요. 네, 세실리아님 교수님 교정 감사합니다. 아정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의님들 반갑습니다. 프랑기님 아정님 반가워요. 세실리아님 아정님 반갑습니다. 본매님 멍울진 외로움 좋네요. 네. 음, 프랑기님, 아, 프랑기님, 세실리아님, <clears throat> 아, 아정님, 세, 세, 프랑기님, 세실리아님 반갑습니다. 아정님, 본매님도 반갑습니다. 본매님, 아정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정님 그립다 엄마의 무릎. 아, 프랑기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프랑기님 문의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 본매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공칠일칠님 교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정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실리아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정님 문의님들 good night. Good night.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 전국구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그리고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믿습니다. 음, 그리고 음, 마무리로 낭만 대통령의 작곡 한 곡, 예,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bye bye, goodbye, 안녕.
영.